Combine에서 Unite, Subtract, Intersect에 대해서 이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맨 위에 있는 게 Unite 기능이죠. 자, Unite는 합쳐주는 거예요. 타겟과 tool을 합쳐주는 기능이 Unite 기능이고요. 화면에 보면은 그 solid body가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세 개가 있죠. 자, 요 세 개 중에서 요 가운데 있는 요 실린더 형상은 숨겨 주도록 할게요. 자, 실린더 형상 숨기고요. 이거는 이제 일부러 이런 경우에 합쳐질 수 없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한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볼게요. 자, Combine에 가서 Unite 해가지고, 자, 이게 타겟이죠. 자, 타겟과 그 다음에 tool을 이걸 tool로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solid body를 tool로 해가지고 보면은 에러가 나요. 저 tool body가 target body 밖에 있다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모서리가 만나는 경우에는 합쳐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빠지면서 빠지면서 이렇게 모서리가 생기는 경우에도 빠지지 않겠죠. 자, 다시 실린더 형상을 불러올게요. Show all 해가지고 가지고 온 다음에, 자, 다시 Insert에 Combine에 가서 Unite를 실행을 한 다음에, 자, 타겟은 대상이 되는 거예요. 대상. 그죠? 대상. 그리고 tool은 공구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대상에다가, 예를 들어서 자, 이 body에다가 이 실린더 형상을 합치겠다. 자, 그러면 얘가 타겟이 되죠. 그리고 이게 tool이 되겠죠. 근데 이 뭐 타겟과 tool을 어떻게 지정하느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얘를 합치든 아니면 여기에다가 이걸 합치든 순서가 상관이 없죠. 그죠? 이렇게 되든 아니면 이렇게 되든 별 상관이 없잖아요. 없는데, 자, 뺄 때는 어때요? Subtract 할 때는 이 순서가 명확해야겠죠. 내가 이 형상에서 이 형상을 빼가지고 이렇게 빠진 이 형상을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에는 얘가 타겟이 되는 거고 당연하게, 그죠? 그리고 얘가 당연히 tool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순서는 target과 tool은 그렇게 정하면 되는데, 자, 될 수 있으면 먼저 만든 형상에 나중에 만든 형상을 합치는 걸로. Unite 할 때 타겟은 먼저 만들어진 형상, tool은 그 다음에 만든 형상을 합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Part Navigator잖아요. 이 Part Navigator에 보면 이게 뭐라고 했어요? 실행된 결과물이 여기 feature로 등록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게 feature고 이 feature에는 parameter가 있다라고 했어요. 물론 parameter가 없는 unparameter body도 존재를 하지만 어쨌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parameter가 존재하죠. 그리고 자, 이 생성된 순서를 timestamp라고 하죠. 그리고 이 작업 내역 전체를 history라고 하는데, 자, 먼저 만들어진 형상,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나중에 만들어진 게 이 실린더 형상이죠. 그러니까 unite를 할 때에는 먼저 만든 거에 나중에 만든 거를 합친다 라고 생각을 하면 target과 tool을 선택할 때 좀 더 쉽게 선택할 수 있겠지요. 자, 그래서 다시 Combine의 Unite에 가서 자, 타겟을 이걸로 선택하고 tool을 자, 얘로 선택을 해요. 자, 그리고 오케이를 하면은 이렇게 합쳐진 형상이 만들어지죠. 합쳐진 solid body가 만들어지는데, 이건 뭐 unite를 이미 우리가 개념을 배웠으니까 당연히 아실 거고, 그런데 이때 자, 여기 unite라고 하는 이 feature가 등록되어 있죠. 얘를 더블 클릭해 가지고 봅시다. 수정을 좀 해볼게요. 자, unite에 보면 세팅이라고 하는 옵션 있죠. 세팅에 보면 keep target과 keep tool이 있어요. keep target과 keep tool이 뭐냐? keep이 뭐예요? 그죠? 유지, 보관 뭐 그런 거겠죠. 그러면 타겟을 유지하겠다라는 얘기는 뭐냐 하면, 자, 타겟을 유지하겠다라고 체크를 하고 오케이를 해주면 합쳐진 형상이 이렇게 결과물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원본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타겟 원본이 남아 있는 거고, 이렇게 합쳐진 결과물이 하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keep tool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keep tool 하면 target과 tool이 전부 원본이 하나씩 남는다라는 얘기죠. 자, 얘를 선택해 가지고 보면은 합쳐진 형상이 이렇게 보이고요. 요거 숨길게요. hide 해가지고 숨기고 보면, 자, 이게 solid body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solid body가 이렇게 하나가 남아 있죠. 그렇죠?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타겟과 tool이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거 지워볼게요. 그래서 합칠 때 합칠 때 여기에 있는 이 keep target과 keep tool을 가지고 내가 원본을 이제 보관을 하겠다, 남기겠다 라고 하면은 여기를 체크를 해 놓으면 돼요. 자, 다시 불러가지고 이번에는 subtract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Combine에 가서 subtract, Combine에서 subtract을 실행을 하고, 다음 방금 전에 keep target과 keep tool을 배웠으니까 얘는 체크를 끄고요. 자, 이 body에서 요쪽 여기 있는 이 body에서 이 실린더 형상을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body에서 실린더 형상이 이렇게 빠진 모양이 나오게 되죠. Undo, Combine의 intersect에 다시 가서 이번에는 교차해 볼게요. 교차. 이 body와 이 실린더 body를 교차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타겟, 여기가 tool 해가지고 오케이 하면은 여기 있던 블럭과 실린더 형상이 교차되는 모양이 이렇게 남게 되죠. 그죠? Unite는 합치는 거고, subtract은 빼는 거고, intersect는 교차하는 거죠. 자, 그런데 Unite에 보면은 여기에 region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요. 자, 요거를 보도록 하죠. 예제 폴더에 보면은 Combine Unite라고 하는 예제가 있습니다. 이거 열어서 자, Combine에 Unite를 실행하시고요. 자, 타겟은 여기에 있는 이 body를 타겟으로 할 거고, tool은 여기에 있는 이 rib 형상을 가지고 할 건데, 이게 뭐냐 하면 이제 우리가 제품 설계를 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러니까 제품을 보강하기 위해서 이렇게 rib를 만들어 주는데, 그죠? rib를 만드는데 이 만들어진 rib가 예전에는 얘를 이 형상으로 바로 쓰려면 얘를 잘랐어야 돼요. 요거를 자, 이렇게 선택해서 이 body의 면을 가지고 자, 이렇게 trim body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잘라가지고, 그죠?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에서 unite를 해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를 타겟으로 이렇게, 아, tool로 합쳐주겠다. 얘가 타겟이 되고 얘가 tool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rib 형상을 만들었단 말이죠. 그죠? 얘를 rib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대로 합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제품 형상을 이렇게 하면 제품 형상을 망가뜨리게 되겠죠. 이대로 붙여버리게 되면. 그런데 이렇게 자르지 않고요. 자르지 않고 unite를 할 때 이 region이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해 가지고 타겟을 여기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tool을, 자, 여기 이 형상을 선택을 한 다음에 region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region 여기에서 select region 있죠. Select region이 있고 그 밑에 keep과 remove가 있는데, 자, keep을 하겠다는 얘기는 내가 선택한 영역을 남기겠다는 얘기고, remove는 내가 선택한 영역을 삭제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Keep으로 한번 해볼게요. Keep 해가지고 내가 여기와 여기는 남기고 나머지 부분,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죠. 지금 투명하게 됐죠. 이 부분은 삭제를 하겠다. 그리고 나서 apply 하게 되면은, 자, 그 부분은 삭제되고 내가 선택한 부분만 여기에 이렇게 남아서 형상이 합쳐. 자, 나머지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가 타겟. 자, tool은 여기, 여기, 여기가 tool이 되는 거고, Define Region에 가서 keep으로 keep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남길 거고, 그죠? 얘하고 얘를 남기고, 자, 이렇게 이렇게 남기겠다 한 다음에 오케이 하게 되면은 이렇게 rib 형상을 추가를 할 수가 있지요. 자, 다시 다시 Unite에 가서 여기를 이 body를 타겟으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뒤에 있는 이 파란색 body를 tool로 선택을 하는데, 이때 Define Region을 체크를 해보면 여기 바로 아래에 어, Separate Target and Tool Region이라고 하는 옵션이 또 있어요. 이거 뭐냐 하면 체크를 해주면 여기가 하나 더 생기죠. 이게 뭐냐 하면 target region과 tool region을 따로따로 선택을 해가지고 작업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타겟은 내가 선택하는 부분을 남기겠다. Tool은 내가 선택하는 부분을 삭제하겠다. 아니면 반대로 타겟은 내가 선택한 부분을 지우고 tool은 내가 선택한 부분을 남기겠다. 그러니까 이 따로따로 작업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 타겟을 리무브로 해놓고 target region에서 제가 이 부분, 여기를 지금 막고 있는 이 부분을 삭제하겠다. 여기를 선택. 그러면 tool에서는 선택이 되지 않아요. 현재는 tool에서는 선택이 되지 않고 타겟에서만 이렇게 이 부분을 삭제를 하겠다라고 선택을 한 거죠. 그 다음에 밑에 tool region에 가서 나는 여기 이 부분을 남기겠다 라고 해주면 뒷부분은 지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 오케이 해보면 이렇게 여기 이 살을 삭제를 하고 이쪽 tool에서도 이쪽 살을 삭제를, 그러니까 이쪽 영역을 삭제를 해가지고 이렇게 합쳐줄 수가 있는 거죠.